안녕하세요. 불스워너 사기 홍성입니다.
안녕하세요. 불스워너 사기 김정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불스원 마케팅 ABM 김영모 주임입니다.
<laughs> 이게 모르면 이상하죠, 사실. <laughs> 모집을 한 건데, 그쵸? <laughs>
알고 왔습니다. 멀리서 알고 왔어요. 시간 내서 일부러 왔습니다.
전 자세히 잘 몰라가지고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굉장히 떨리고요. 그리고 또 어떤 질문들을 받을지 모르다 보니까 굉장히 긴장한 상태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뭐 저는 이제 저희 원어들이 얼마만큼 더 좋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한번 이제 이야기를 드리고 또 우리 주임님이 어느 정도 능력이 되시는지 한번 보고자 이렇게 왔습니다. <laughs>
저는 오늘 이 자리를 기회로 불스원 공장을 폭파시킬 각오로.
워너가 쏜다라는 이 자리까지 지원을 해주시기도 쉽지 않았을 텐데 어떻게 지원을 해주셨는지도 궁금하네요.
이런 기회가 아니면 언제 이렇게 이제 담당자님을 이제 마주해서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자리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한번 이제 재밌겠다 싶어서 이제 지원해봤습니다. 네, 불스워너 3기 한상엽님이고요. 가격 대비 성능이 아주 우수하고 발림성과 광택이 좋아 다들 좋아합니다. 4기 이호샘님이고요. 저렴한 가격에 탁월한 성능까지 써보기 전에 짐작으로 폄하하는 사람은 봤어도 써보고 욕하는 사람은 못 본 듯. 4기 장동훈님. 가성비가 좋은 세차용품으로 성능 대비 가격도 너무 좋아서 지인들에게 소개해주고 세린이라면 써보라고 적극 권장하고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다. 이렇게 칭찬이 참 많네요. <laughs> 어떠세요, 이제 뭐.
확실히 이런 긍정적이고 좋은 후기들 들으면 좋죠, 저도. <laughs>
일단은 칭찬부터 들어가야. <laughs>
가격이랑 가성비 부분을 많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특히 발림성이나 광택 같은 부분은 기존의 크리스탈 코트에서 크리스탈 코트 플러스로 이제 개선이 되면서 많이 이렇게 강화가 된 부분이긴 해요. 조금 더 소비자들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성능으로 개선하기 위해서 많이 준비를 했고 그 결과가 이렇게 보여지는 것 같고요. 또 초보자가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말씀을 많이 주시는데 저희 이 제품의 타겟 자체가 이제 처음 세차를 접하시는 분들이 누구보다 부담 없이 편하게 좀 임할 수 있게 하는 게 저희 목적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습니다.
기본 이제 크리스탈 코트에서 크리스탈 코트 플러스 이렇게 바뀌면서 플러스가 바뀌는 건 원래 보통 제품들은 이제 막 가격이 상승되는 이제 이유가 되잖아요. 이런 용도로 사용하신 건 아닌가요?
<laughs> 가격은 이번에 저희가 아예 건들지를 않았습니다. 착한 가격, 착한 성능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기 임경미 씨입니다. 리필 용기보다는 본품으로 1+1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세차를 하러 가서 쓰다 보면 정말 잘 망가지거나 깨지는 게 분사 부분이기 때문에 분사 부분이 포함된 1+1 제품으로 행사하면 좋겠어요.
잘 깨지는 게 분사 부분, 요 건을 말씀하신 것 같은데 이 건도 기존 제품에서 리뉴얼 되면서 좀 프리미엄 건으로 저희가 변경을 했어요. 그래서 더 튼튼하고 분사력이 좋은 건으로 변경이 됐으니까 이제 파손 걱정 없이 좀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게 됐습니다.
더 좋아졌으면 더 알려야 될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뭐 기존 거하고 똑같구나 하고서 저기 할 것 같은데, 그럼 이번에는 혹시 어떻게 행사를 진행을 하실 계획인가요?
저희 자사몰을 통해서 이제 낮게 구매하시면 가격 부분에서 조금 할인을 해드리는 걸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지금 할인해 주시나요?
이게 참 잘 나왔거든요, 이 제품이.
잘 나온 건 다 알고 있습니다.
네.
예.
<laughs> 한 20% 할인 정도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최저가를 보니까 이 한 개 사면은 이 20% 할인율보다 훨씬 저렴한 것 같은데 이거 가지고서 뭐 팔릴까요?
이제 가격적인 게 굉장히 제가 민감한 부분이라
차별화된 무언가가 있어야 팔릴 것 같은데
이거 제가 혼나는 게 아닌가 모르겠는데 두 개 구매했을 때는 40%까지.
<laughs> 네, 일단은 약하게 가죠. <laughs> 불스워너 3기 한영웅님이고요. 가격 좋고 용량 좋고 정말 어디 하나 나쁜 게 없네요. 한 가지 더 바라는 건 제품에 추가로 들어가는 타월을 조금 더 고급진 걸로 넣어주시면 금상첨화 같습니다. 3기 박봉현님, 크리스탈코트 플러스에 증정되는 전용 극세사 타월이 크기가 조금 더 컸으면 좋겠습니다.
증정품으로 넣어주는 극세사 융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써가지고 써보니까 뭐 세안용 수건으로 써도 될 것 같아요.
증정용이라고 해서 좀 단가가 낮은 안 좋은 제품을 넣을 수는 없고요. 굉장히 선별을 해서 이 가격대에서 가장 최상의 제품을 넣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사기 최지혜님 말씀하셨는데요. 버핑 타월 세트 나오면 좋겠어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전 이걸 세안용으로
저희 몰에 있는 거가 세트가 없다고 하셨는데 만들지 않은 거 이유부터 알 수 있을까요?
워낙 타입별로 달리 운영이 되다 보니까 좀 고민을 하고 있는 단계고요.
아, 귀찮으신 건 아니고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
<laughs>
그러면 크리스탈 라인에서 코트를 제외하고 추가로 한 2개 정도 더 구매를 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타월을 좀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2개 정도 더 타월을 지원하는 걸로.
3개 샀는데 2개 주는 거면은 좀 그렇지 않나요?
그러면 크리스탈 라인으로 3개를 구매하시면 좀 좋은 타월 3장이 들어있는 세차 타월 3종 세트.
그럼 저희 세차의 꽃은 뭐예요? 이제 세차 스펀지 필요하잖아요. <laughs> 미트 필요합니다, 저희. 그러면 타월 3종에 플러스 미트 하나까지 어때요? 그럼 이제 코트, 뭐 크리스탈 라인으로 그냥 저희가 세차를 다 끝낼 수 있게.
저희 스폰지가 이만한 거 아시죠? <laughs> 타월 3종의 스폰지까지 가도 될까요?
네. 저희 크리스탈 3종 이제 구매하시면 세차 타월 3종 세트랑 스펀지까지 같이 이렇게 증정하는 행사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스킷이 좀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넘어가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아쉬운 부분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3기 김주환님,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다만 저도 그렇고 주변도 그렇고 작업성이 좋긴 한데 잔사가 너무 쉽게 남는 것 같아요.
라벨 후면에 적혀있는 사용 방법란을 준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이런 현상들은 크게 나타나지 않는 건 저희가 확인을 하고 출시를 했거든요. 이제 쉽게 조금 풀어서 설명드리면 그냥 가볍게 흔들어 주신 다음에 도장면에 약 2, 3회 정도 분사하고 버핑 타월이나 깨끗한 극세사용으로 충분히 버핑을 해주시면 깔끔하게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제품에 다 이제 기록을 해놨으니까요. 그거 하나씩 보시면서 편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크코풀 500ml 한 개 구매 시 20%, 두 개 구매 시 40% 할인.
두 번째, 크코풀 외 다른 크리스탈까지 총 3개 이상 구매 시 세차 타올 3종 및 세차 스펀지 증정.
오늘 불스워너가 쏘게 됐습니다.
와! 이런 자리를 위해서 멀리까지 왔는데 그래도 뭐 예상치 못하게 정말 후하게 퍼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요. 폭발하기 직전까지 돌아갈 정도로 잘 팔려서 저희도 이 자리에 다시 왔으면 좋겠습니다.
반차까지 쓰고 여기 이 자리에 왔는데요. 이렇게 좋은 이제 말씀으로 조금 이제 머뭇머뭇 거리긴 하셨지만 네. <laughs> 흔쾌히 해주신 덕분에 저희도 기분 좋게 돌아갈 수 있고요. 이 영상 이후에 다른 분들이 좋은 반응 해주셔서 저희가 이 편에도 출연할 수 있는 그런 조그마한 바람은 있습니다. 네.
네, 오늘 많이 긴장하고 왔는데 이제 편하게 진행해 주셔서 이렇게 잘 하고 갈 수 있었고요. 무엇보다 이렇게 저희 제품을 사랑해 주시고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는 분들하고 좋은 시간 가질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많은 소비자분들이 많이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요. 다양한 이벤트와 이런 준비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불스워너가 쏜다 크코풀 편! 네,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